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은 김정은이 과연 언제 등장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4월 15일 김일성 생일날 김일성 시체 보관소에 참배를 안 한 것을 기원해서 이 김정은의 신변 이상설이 광범위하게 퍼졌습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신변 이상설에 대해서 부정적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김정은이가 언제 등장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4월 25일을 들 수 있습니다. 이제 그 토요일 날인데요. 이 4월 25일은 북한에서 혁명적 무력을 김일성이가 건설한 날로 잡아가지고 그 조선인민혁명군의 그 창건일입니다. 그 1932년 4월 25일 날 일제에 대항한 소위 그 혁명 무력을 김일성이 백두산을 근거지로 해서 창설했다는 겁니다. 물론 역사 조작입니다. 조선인민혁명군 한국 현대사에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김일성의 항일 무장투쟁을 통해서 김일성을 우상화하기 위해서 북한이 역사 날조한 겁니다. 그러나 북한은 4월 25일을 성대하게 기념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김정은 시대에 와서 이 북한 조선인민군의 창건일은 그 2월 8일 날로 소위 건군절로 정하고 이 4월 25일은 혁명적 무력을 인 조선인민혁명군을 창건한 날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올해가 89주년입니다. 과연 이 행사에 김정은이가 나타날지는 의문이지만 나타난다면 아마 이날 나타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5월 9일입니다. 이 5월 9일은 김정은이가 조선노동당의 위원장으로 추대된 날입니다. 따라서 5주년입니다. 특히. 그래서 김정은이 조선노동당 위원장에 추대된 지 5주년 되는 해이기 때문에, 날이기 때문에 이날 공식적으로 얼굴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두 날짜도 아니라면은 김정은이 지금 현재 원산 근처에 있기 때문에 아마 초대형 방사포나 또는 탄도미사일 발사 실험을 그 근처에서 하면서 바로 얼굴을 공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4월 27일 바로 그 판문점 선언이 채택된 그 4월 27일 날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하지만은 현재 남북관계로 볼 때 기념행사가 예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나타날 가능성은 드뭅니다. 그래서 4월 25일 날 소위 조선인민혁명군 창건일, 이 날조된 창건일입니다. 이날 아니면 5월 9일 날 당 위원장 소위 그 추대일 5주년이기 때문에 저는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이도저도 아니면은 조만간에 소위 원산이나 이 강원도 동해안 근처에서 탄도미사일이나 초대형 방사포 실험을 하면서 그 자리에 김정은이가 얼굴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자, 김정은이는 왜 그러면 이 엄중한 시기에 바로 왜 강원도에 있는가? 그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강원도 원산 쪽하고 이쪽은 그 김씨 집단의 휴양지, 별장이 있는 곳입니다. 북한에서는 특각이라고 합니다. 특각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보통 여기서 좀 쉬다가 근처에 있는 군부대를 현지 지도하면서 바로 이제 쭉 올라가 가지고 다시 평양으로 복귀하는 이러한 그 동선을 많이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산 쪽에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두 번째는 그 우한폐렴 코로나 바이러스가 북한에서도 그 창궐했다고 보여집니다. 북한은 절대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한 명도 없다고 지금 큰 소리를 치고 있지만은 그 현실적으로 그 거짓 선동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피해가지고 소위 강원도 쪽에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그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이제 김정은이가 어떤 식으로든지 공개석상의 모습을 보일 겁니다. 이 김정은이가 뭐 10일, 20일 정도 그 공개석상에 나오지 않는 것은 비일비재합니다. 2014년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한 40일 동안 공식석상에 얼굴을 보이지 않았거든요. 이런 신뢰도 있기 때문에 최고인민회의와 그 김일성 생일잔치 때 김일성 시체보관소에 참배를 안 했다고 그래서 뭐 김정일 신변에 문제가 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판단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좀 앞으로 북한을 지켜보면서 이 북한 체제에 바로 이 폐쇄적 속성이 바로 이러한 것들을 낳고 있습니다. 자, 지켜보면서 다음에 또 말씀 올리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